뭐야 이거. 와, 잠깐만. 아이씨. 와, 아니 죽음의 이지선다도 만들어놨어 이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그리고 다른 맵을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내가 맵을 몇 개를 지정을 해놨는데, 자, 맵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Mega Man 미션 원이라는 맵인데, 요것도 저기 뭐야, 바운스 맵이 보스인가봐. 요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합니다. 어떤 신규 요소를 담은 맵일지 궁금하긴 하네. 자, 봅시다. Mega Man 미션 원이라는 맵인데 보도록 합시다. 어떤, 어떤 요소를 담았나? 배경이 좋네? 배경이 그래픽이 왜 이렇게 좋아 갑자기. 예, 진짜 근데 이번 저기 그 업데이트에 공을 많이 들이긴 많이 들였다 얘네가. 오, 깜짝이야. 뭐, 뭐 시작하자마자 뭐, 무슨 뭐, 뭐 가시가 있어 여기. 깜짝 놀랐네. 오, 깜짝 놀랐다. 아! 아이씨. 뭐야 이거. 뭐 있나 여기? 없는데? 뭐 없잖아. 체크포인트고 여기서는 어떻게 가야 되냐? 뭐야 이거. 아, 내려가는 거구나. 어, 깜짝이야. 뭐야. 아, 이렇게 가면 되죠? 아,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만. 아, 쉽네. 뭐야, 길이 없어? 뭐야 이거. 아, 이렇게 가고. 아, 여기에서는 얼음으로 깨는 발판 이게 있구만. 요렇게 가면 되겠지? 자, 갑니다잉. 뭐야 이거. 아이씨. 자, 이렇게 해서 체크포인트 찍고. 아, 뭐야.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지? 점프. 어. 이렇게 해서 다음에 넘어가야지. 어, 이렇게 넘어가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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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렇지. 갑시다. 오! 오, 깜짝이야. 자, 좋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피해갖고 넘어가야지. 그렇지. 어, 뭐야. 전봇대 뭐야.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아이씨. 와, 아니, 함정을 만들어놨네, 여기다가? 안 속아, 이번엔. 이번엔 안 속는다. 뭐, 뭐, 무슨, 뭐야. 죽음의 이지선다도 만들어놨어, 이거. 뭐야, 이거, 맵이. 오씨! 오! 다행이다. 예, 문을 열죠? 문 열고. 그렇지. 여기 잡고. 아, 이제 다시 나왔네. 아, 오케이. 좋아요. 열쇠 열고 내려갑시다. 뭐야. 아, 여기 간 거 아니구나. 뭘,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 얘는. 갑니다. 요렇게 해서 가면 되겠는데. 뒤에 뭐 없나? 어, 없나 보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가고. 어, 좋습니다. 앞으로 가. 가면 되지. 우와, 씨, 깜짝이야. 어. 그렇지. 이렇게 잡고. 아, 너무 많이 썼나, 지금 무기를? 너무 많이 썼나봐. 뭐야. 아. 아, 좋아요. 아이, 템이 없어, 지금. 템, 지금, 그, 피가 없다, 피가. 피가 나와야 되는데. 템을 그래야지 충전을 하지. 어, 뭐야.
이건 그냥 쭉 가면 되잖아, 그냥. 아, 뭐 이거는 뭐 건너가는 거 쉽네. 어, 좋습니다. 보스야? 잠깐만. 여기서 엠캔을 쓰자. 엠캔 씁시다. 여기서 엠캔 갑니다. 쓰리, 투, 원. 그렇지. 갑니다잉. 아, 뭐야. 뭐야, 안 통하네? 아, 이게 통하나? 아, 이게 통하는구나. 아! 반야민이야. 아, 좋습니다. 자, 록맨 미션 원 요거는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근데 뒤에 가가지고 너무 급조된 느낌이 있는데 뭐 그러려니 합시다. 자, 요거 그 바운스 맵, 아, 바운스맨이 보스인 요 맵도 여기까지.